여러분, 혹시 이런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? 왜 우리 대부분은 매일같이 신호등을 지키고 얌전히 줄을 서고 법을 어기지 않고 살아갈까요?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사회 통제 이론이 바로 그 질문, 우리는 왜 규칙을 따를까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답을 들려줍니다. 자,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.
한 세기가 넘도록 범죄학자들이 붙잡고 있던 가장 큰 질문이 있었어요. 바로 이거죠. 도대체 사람들은 왜 범죄를 저지르는 걸까?
사실 거의 모든 범죄 이론들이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애썼어요. 뭐 가난 때문이라든지 아니면 주체할 수 없는 분노, 나쁜 환경, 이런 것들 말이죠. 그러니까 사람들을 범죄로 내모는 어떤 특별한 압력이나 동기가 있을 거다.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.
그런데 말이죠. 천구백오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몇몇 학자들이 이 판을 그냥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. 모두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그 가정에 잠깐만, 그거 맞아? 하고 정면으로 도전장을 내민 거예요.
바로 이 질문이에요. 왜 사람들은 범죄를 저지를까가 아니라, 아니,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 걸까? 와, 이게 바로 사회통제 이론의 심장입니다. 범죄의 원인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규칙을 따르는 순응의 원인을 묻는 거죠. 진짜 생각의 틀을 완전히 깨는 대전환이었어요.
자, 그럼 첫 번째 파트입니다. 이 혁신적인 질문에 초창기 이론가들은 과연 어떤 답을 내놨을까요? 우리를 범죄로부터 딱 붙잡아두는 힘, 바로 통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사회 통제 이론의 기본 아이디어는 이겁니다. 어쩌면 범죄라는 건요, 뭔가 특별한 동기가 있어야 저지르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죠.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요. 진짜 중요한 질문은 왜 물이 흐르냐가 아니라 그 물줄기를 막고 있는 댐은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. 바로 우리를 통제하는 그 힘이 뭔지 묻는 거죠. 리스나 나이 같은 초창기 이론가들은 이 통제라는 걸 크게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. 하나는 우리 마음속에서 들려오는 목소리 있잖아요. 양심의 가책이라든지 죄책감 같은 내적 통제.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부모님이 지켜보고 있다거나 벌을 받을 거라는 위협처럼 우리 바깥에서 오는 외적 통제로 말이죠.
월터 레클리스라는 학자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억제 이론이라는 걸 제시하는데요. 이게 비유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. 가난 같은 압력이 우리를 범죄 쪽으로 막 밀어붙이고 또 나쁜 친구 같은 유인이 슬쩍 끌어당길 때 우리를 지켜주는 두 개의 튼튼한 방어벽이 있다는 거예요. 하나는 강한 양심이라는 내적 방어벽, 그리고 또 하나는 부모님의 감독 같은 외적 방어벽, 이렇게요.
자, 이제 사회 통제 이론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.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영향력 있는 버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바로 트래비스 허시가 제시한 획기적인 아이디어, 우리를 사회에 꽉 묶어두는 네 가지 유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허쉬의 핵심 주장은 정말 한 문장으로 명쾌하게 정리됩니다. 비행은 사회와 개인을 연결하는 그 유대라는 끈이 약해지거나 툭 끊어졌을 때 일어난다. 바로 이겁니다.
그렇다면 우리를 사회에 단단히 묶어주는 그 강력한 유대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? 허쉬는 네 개의 닻을 제시했습니다. 배가 떠내려가지 않게 꽉 잡아주는 닻처럼요. 바로 애착, 관여, 참여, 그리고 신념. 자, 하나씩 제대로 뜯어보죠. 첫 번째 닻은 애착입니다. 이건 다른 사람들과의 정서적인 끈끈함, 바로 그거예요. 우리가 아끼고 존경하는 부모님, 선생님, 친구들. 그 사람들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다는 그 마음, 바로 그 마음이 범죄를 저지르려는 우리를 붙잡는 아주 강력한 힘이라는 거죠.
두 번째 닻은 관여인데요. 이건 좀 계산적인 거예요. 합리적인 투자에 가깝죠. 내가 만약 범죄를 저지르면 뭘 잃게 될까? 이걸 저울질하는 겁니다. 좋은 평판, 힘들게 들어간 대학, 앞으로 가질 직업, 이렇게 사회에 차곡차곡 쌓아놓은 게 많을수록 그걸 한순간에 잃을까 봐 두려워서 범죄를 피하게 된다는 논리죠.
세 번째 닻은 참여입니다. 이건 정말 간단하고 명쾌해요. 몸이 바쁘면 딴 생각할 틈이 없다. 딱 이겁니다. 학교 활동이다, 운동이다, 동아리다. 이렇게 건전한 일에 푹 빠져서 정신없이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쁜 짓 할 시간도 기회도 없어진다는 거죠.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죠.
자, 마지막 네 번째 닻은 신념입니다. 이건 사회의 규칙이나 법을 그냥 무서워서 지키는 게 아니에요. 그게 도덕적으로 옳고 마땅히 따라야 할 가치가 있다고 마음속 깊이 믿는 거죠. 이 믿음이 강하면 강할수록 우리는 그 규범을 스스로 지키게 되는 겁니다.
그런데 허쉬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무려 이십 년 뒤에 그는 고트프레드슨이라는 동료와 함께 이 이론을 정말 급진적으로 발전시켜요. 그리고는 모든 종류의 범죄를 단 하나의 원인으로 설명하려는 어마어마하게 야심찬 시도를 합니다.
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통제 이론의 흥미로운 진화 과정이 한눈에 보입니다. 처음엔 내적, 외적 통제를 나누는 것에서 시작했다가 허쉬가 외부 세계와의 사회적 유대를 강조했잖아요. 그런데 거기서 완전히 방향을 틀어서 범죄의 원인을 딱 하나, 우리 내면의 특성에서 찾게 되는 그야말로 지적인 대전환을 보여주는 거죠.
그들이 내놓은 충격적인 답은 바로 자기 통제 이론입니다. 주장이 정말 대담해요. 뭐냐면 낮은 자기 통제력이라는 이 단 하나의 개인적인 특성이 사소한 절도부터 난폭 운전, 약물 남용까지 모든 종류의 문제 행동을 일으키는 유일한 근본적인 원인이라는 겁니다.
그리고 이 자기 통제력이라는 건요, 아주 어릴 때 부모님의 양육 방식에 따라 거의 결정이 되고 한번 딱 형성되고 나면 평생 동안 거의 변하지 않는 아주 안정적인 특성이라고 봤어요. 그래서 자기 통제력이 낮은 사람들은 충동적이고 눈앞의 만족을 참지 못하고 위험한 일을 서슴지 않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.
바로 이 지점에서 허시 이론의 극적인 변화가 드러납니다. 생각해 보세요. 천구백육십구 년에는 우리 바깥에 있는 사회가 우리를 통제한다고 봤잖아요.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에는 정반대로 우리 내면에 있는 자기 통제력이라는 성격 특성 하나가 모든 걸 결정한다고 주장한 거예요. 통제 주체가 사회에서 개인으로, 그러니까 사회학적인 설명에서 거의 심리학적인 설명으로 백팔십 도 바뀐 셈이죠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마지막 파트에서는 이 강력한 이론이 현실에 미친 영향과 또 피할 수 없었던 날카로운 비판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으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.
물론 이렇게 강력한 주장에는 비판이 따르기 마련이죠. 첫째, 자기 통제력이 정말 평생 안 변할까요? 생각해보면 대부분의 비행은 혈기왕성한 청소년기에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잖아요. 둘째, 충동성과는 거리가 먼 아주 치밀하게 계획해야 하는 화이트칼라 범죄 같은 건 이걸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혹시 순환 논리 아니냐는 아주 날카로운 지적도 있어요. 범죄를 저지르는 성향이 있는 사람이 범죄를 저지른다는 말을 그냥 어렵게 하는 건 아니냐는 거죠.
결국 이 모든 이론은 우리 자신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을 사회의 규칙에 순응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닻은 과연 무엇인가요? 사랑하는 사람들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은 애착인가요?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잃고 싶지 않은 미래에 대한 관여인가요? 그것도 아니면 건전한 활동으로 꽉 찬 바쁜 일상 참여일까요? 혹은 법은 지켜야 한다는 확고한 신념인가요? 여러분을 붙잡아 주는 그 닻이 무엇인지 오늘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